안녕하십니까. 김현채 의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본 의원이 대표하고 권한나, 정미영, 김태은, 김현주, 오봉구, 최정희, 강선영, 정진호, 조세일 의원과 공동 발의한 의정부시 인공지능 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의정부시 내 인공지능 기술 기반의 산업 육성 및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관내의 인공지능 산업 경쟁력 강화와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자 본 조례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. 주요 내용으로 안 제1조부터 제2조까지는 목적과 정의를 규정하였고, 안 제3조에서는 시장의 책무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, 안 제5조부터 7조까지는 인공지능 산업 육성을 위한 기본 계획과 실태조사 및 지원 사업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, 안 제8조에서는 협력체계 구축에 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참고사항으로 사전 입법 예고 결과 특별한 의견 제출은 없었음을 말씀드리며, 이상으로 의정부시 인공지능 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마치면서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